광복 이십 년 김교식 극본, 박영기 연출, 해방전야 첫 번째.
어두운 밤 가시면 아침이 오는가. 이십 년 그 세월에 묻고 묻힌 사연도 서광은 빛이여. 아, 새 역사의 물결이여, 광복 이십 년.
나는 이승만입니다. 미국 와싱턴에서 해내 해외에 산재한 우리 이천삼백만 동포에게 말합니다. 어디서든지 내 말 듣나니는 자세히 들으시오. 들으면 아시려니와 내가 말하려는 것은 제일 기묘하고 제일 기쁜 소식입니다. 자세히 들어서 다른 동포에게 일일이 전하시오. 또 다른 동포를 시켜서 모든 동포에게 다 알게 하시오. 나 이승만이 지금 말하는 것은 우리 이천삼백만의 생명의 소식이요 자유의 소식입니다. 저 포항무도한 외적의 철망철사 중에서 호흡을 자유로 못하는 우리 민족에게 이 자유의 소식을 일일이 전하시오. 감옥 철창에서 백방 악형과 학대를 받는 우리 충의 남녀에게 이 소식을 전하시오. 독립의 소식이니 곧 생명의 소식입니다. 외적이 저희 멸망을 재촉하느라고 미국의 준비 없는 것을 이용해서 하와이와 필리핀을 일시에 침략하여 여러 천명의 인명을 살해한 것을 미국 정부와 백성이 잊지 아니하고 보복할 결심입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유월 십삼일 당시 대한민국 임시정부 구미외교위원회 위원장이던 이승만 박사가 미국의 소리 방송을 통해 고무적이고도 희망에 가득 찬 대한방송을 한 지 삼 년 만인 총독 반저 이 층에 마련된 서재에는 경호 순사까지 멀찍이 물리치고 아베 총독과 엔도의 밀담이 계속되고 있었다.
에, 또 총감,
허,
지금 가장 조선놈들의 신임을 얻고 있는 지도적 인물이 누구요?
각하, 무슨 뜻인지.
조선놈으로서 조선놈들의 신임을 얻고 있는 사람 말이요.
친일적이 아닌 사람으로서 말씀입니까?
그야 조선놈들은 친일적인 인물이라고 하면 아무리 거물급이라도 배관시하는 형편이니까.
그렇다면 김성수나 송진우 같은 사람이겠죠.
음, 김성수나 송진우.
하,
김성수는 보성 전문학교 교주란 사람 아니요?
하, 그렇습니다. 송진우는 동아일보 사장이었고요.
그럼 김성수보다는 송진우가 낫겠군. 총감,
하,
내일이고 모레고 좋으니 송진우를 좀 만나주시.
하, 어, 하오나 무슨 일로?
총감, 글렀어.
예?
본토 결전이니 뭐니 하지만 이 싸움은 글렀단 말이야.
각하, 그, 그러하오면
총감은 문관이라.
군부의 실력을 잘 모르겠지만 난 무관. 그만한 앞을 내다볼 줄 모르겠소.
그, 각하,
송진우를 만나서 협상을 하는 거예요. 종전이 되는 날 우린 송진우한테 모든 권력을 넘겨줄 테니 대신 조선 내에 있는 우리 일본인의 생명과 재산을 책임지고 보호해달라고.
각하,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아까 비상회의에서는 어째서 본토 결전의 대세를 다짐하셨습니까?
일본이 패전하게 됐다는 눈치를 보일 수야 없는 일이 아니오. 만일 그런 눈치를 털끝만 지어도 보여보 불량선인 놈들이 가만히 있겠나. 겉으로는 본토 결전을 하는 채 위세를 보이면서 뒤로 송진우하고 협상을 하잔 말이오. 그런 일은 없겠지만 만일 내일이라도 백기를 드는 일이 있다면 어쩌겠소. 총감은 내 말을 알았겠소?
예, 잘 알아보시겠습니다.
그럼 부탁했소. 하.
총독과 비밀 회담을 나누고 야마도초 총감 관저로 돌아오는 엔도의 가슴은 천근무게 납덩어리로 짓눌리는 듯 답답하기 이를 데 없었다. 엔도는 다시 송진우와 협상을 해보려고 원서동 송진우의 집으로 수차 전화를 걸었으나 그때마다 시골로 휴양차 내려갔다는 핑계로 전화 중계조차 해주지를 않는 것이었다. 그렇다고 엔도 스스로가 송진우의 집에까지 친히 찾아가기엔 자존심이 허락지 않았다. 그러나 언제까지나 송진우의 마음이 돌아서기를 기다리고 있을 수만도 없는 일. 그래서 다시 아베 총독과 협의를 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
총감, 하.
떡을 줘도 먹기 싫다는 사람한테 억지로 떡을 먹이려 할 게 아니라 차라리 다른 사람을 물색해보면 어떨까?
하, 하오나 적당한 인물이 송진우만큼 정망을 얻고 있는 인물이 수월치 않기 때문에.
여운형이면 어떨까?
여운형이요.
여운형도 송진우 못지않는 중망을 얻고 있다는 소문이던데.
그러나 각하,
왜? 종감은 반대란 말이오?
그런 게 아니오라. 여운형의 사상이 좀...
여운형의 사상이 어때서?
각하, 여운형은 사회주의자가 아닙니까?
사회주의자.
하, 장차 이 나라에 어떤 형태의 정부가 들어설는지는 모르는 판국에.
종감, 하, 우린 전장이 끝나면 현해탄을 건너 물러갈 사람들이야. 이 땅에 어떤 형태의 정부가 들어서든 오불관원이 아닌가. 물러갈 우리는 오직 무사히 목숨을 보존해 가지고 우리 재산을 안전하게 옮겨가면 그뿐이란 말이야.
그야 그렇긴 합니다만.
그렇다면 우리가 물러간 뒷일까지 걱정할 필요는 없는 게 아닌가.
각하, 그러면 여운형과 협상을 해버릴까?
부탁하오.
하,
이 얘기는 잠시 여운형의 주변으로 옮겨서 당시 전쟁이 막바지에 이르렀을 무렵 여운형은 소위 대동아 전쟁의 종결도 멀지 않았다 내다보고 팔월 구일 지금의 운이동 송기환의 집에 방 하나를 치우고 거기에 이상백을 비롯한 이여성, 양재하, 이동하, 이정구, 김세영 등의 젊은 학자들을 모아놓고 정치, 경제, 사회 문제를 연구하는 서클을 만들어 놓은 바로 하루가 지난 날이었다. 이날 여운형은 운이동 송기환의 집에서 늦도록 국내 국제정세의 움직임에 대한 의견을 교환하고 막 집으로 돌아와 몸을 씻고 자리에 들려는 참이었는데 엔도로부터 전화가 걸려왔던 것이다.
웬일이십니까? 이 밤중에 총감께서.
여 선생, 밤늦게 죄송합니다만 좀 급한 일이 생겨서요.
급한 일이라니요?
내일 아침 일찍이 총감 관저로 좀 와주실 수 없겠습니까?
총감 관저로요?
허, 여 선생, 우리 아침 식사나 나누며 얘기합시다.
아니,
꼭 좀 일찌감치 와주십시오.
예, 찾아뵙도록 하죠.
다음날 여운형은 야마도조 정모총감 관저로 엔도 총감을 찾아갔다.
여, 료상, 이제나 저제나 하고 눈이 빠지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잘 와주셨습니다. 자, 어서 안으로 들어가시죠. 자, 좀 저리 앉으시죠.
예, 나 같은 사람을 갑자기 청하시니 무슨 일인가요?
료상, 어제 전화로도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료상한테 이로우면 이로웠지 해로운 일은 아니라고요.
<laughs> 나한테 이로운 일, 이로운 일 하시니 일본 천황이 이 여운형이한테 대신 자리 한 자리라도 주겠다 했는가요?
료상, 대신 자리가 문제입니까? 그보다 더 벅차고 무거운 일을 맡으셔야 할 료상인데요.
예? 더 벅차고 무거운 일이라니요?
료상,
예.
들어와요.
각하.
아, 저, 다케다쿠. 하, 지금 귀한 손님과 얘기 중이니까 긴치 않은 얘기거든 나중에 하도록.
그게 아닙니다, 각하.
뭔가?
총독 각하로부터 전화가 왔었습니다.
총독 각하로부터 뭐라고?
하. 하. 저...
료상, 잠깐만 실례하겠습니다.
아, 예, 예.
총독께서 뭐라 하시던가?
각하, 잠시 밖으로.
음.
각하, 조선에 대한 정세가 심각하게 달라졌다는 총독 각하의 말씀입니다.
달라졌다니. 어떻게?
조선은 미소 양군이 나누어 점령하기로 됐다는 말씀입니다.
무엇이? 조선을 미소 양군이 나눠서 점령을 해.
하, 오늘 새벽같이 수상으로부터 그런 훈령을 받았다 합니다. 따라서 조선 총독부에서도 거기에 대한 대비를 하라고요.
조선을 미소 양군이 나누어서 점령한다면 어딜 경계로?
총독 각하의 말씀으로 한강 이북은 소련군이, 한강 이남은 미군이 진주할 것 같다는 말씀입니다.
하필 한강을 경계로 하다니.
그러니까 각하, 경성엔 소련군이 진주할 가능성이 농후한 만큼 기필 우리의 협상을 여선생한테 관철시키도록 하라는 총독 각하의 전화였습니다.
료상이 사회주의자라 총독은 그런 말을 하는 모양이지만 소련군이 경성에 진주한다면 이건 생각해볼 문제야.
하,
그야 소련군이 진주하더라도 료상이 우리의 요구를 백 퍼센트 보장해줄 능력과 아량이 있다면 모르겠지만은 하, 알았네. 물러가게.
하.
아, 료상, 실례가 많았습니다.
아니, 괜찮소.
잠시 동안 무거운 침묵이 총감 관저 응접실을 감쌌다. 한참 동안 무엇인가 골똘히 생각에 잠겼던 엔도는 천천히 여운형을 바라보며 입을 여는 것이었다.
료상,
예.
료상께 어려운 부탁을 해야겠습니다.
총감께서 나 같은 야인한테 어려운 부탁이라니요.
료상, 조선은 곧 독립될 겁니다.
예? 조선이 독립을?
아,
마침내.
올 것이 온 모양이로군.
그래서 말씀입니다만, 료상, 오늘 내일 중에 공식으로 항복이 발표될 것이라고 믿습니다만, 우리가 항복하기 전에 료상과 타협을 해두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요.
타협이라니.
그 전에 한 가지 물어볼 말이 있습니다. 료상,
예.
료상은 독립된 이 나라의 주인공이 되고 싶은 야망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 총감은 이 여운형이가 중원에서 사슴이나 쫓는 것으로 만족할 줄 아오?
그렇다면 좋습니다. 총독 각하나 본인은 종전과 더불어 총독부의 권력을 료상한테 넘겨주는 것이 좋겠다, 그렇게 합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료상을 청한 게 아닙니까?
<laughs> 사슴을 쫓고 있던 사람한테 아예 호랑이를 잡아까지 주시겠다는 말씀이군요.
저, 그런데 말씀입니다. 그렇게 해드리는 데는 조건이 있습니다.
어떤
우리 일본인의 생명과 재산을 료상이 료상의 명예를 걸고 지켜주시겠다 맹세해 주십시오.
일본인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해달라?
그렇습니다.
총감,
하,
나도 조건을 내걸까요?
료상도 조건을요?
왜 그러시오, 총감? 나는 조건을 내세우면 안 되는 거요?
아, 아니, 저, 그, 그, 그래서 그러는 게 아니라.
총감, 지금 총감과 나는 정치를 하고 있는 거 아니요. 정치란 뭔가요? 흥정이 아니요. 이왕 흥정을 할 바엔 철저하게 흥정을 해두잔 말이요.
좋습니다. 말씀해 보시죠.
그럼 말하겠는데, 첫째는 종전될 때까지 기다릴 게 아니라 지금 당장이라도 우리 동포들의 정치범, 경제범을 석방시키죠.
둘째요.
둘째는 집단 생활지인 경성의 삼 개월분 식량을 확보해 주셔야겠습니다. 그럴 수 있겠습니까?
글쎄요.
치안유지와 건설 사업에 대한 아무런 구속과 간섭을 말 것과 조선 내에 있는 일본 노무자들은 우리의 건설 사업에 협력을 할 것이고, 그리고 조선의 추진력인 학생의 훈련과 청년의 조직화에 아무런 간섭도 하지 말 것. 이 다섯 가지입니다.
어때요, 총감? 총감은 이 다섯 가지 조건을 들어줄 의향이 있소이까?
하, 그만한 조건이라면야
들어주신단 말씀이죠?
들어드리고 말고요.
흥정치고는 참 한심한 흥정이 아닐 수 없다. 일본이 패배해서 백기를 드는 날, 조선에 있는 일본인과 그 세력은 이 땅에서 당연히 물러가야 할 일이거늘 어째서 여운형은 일본의 세력을 업고 나서는 듯한 이런 흥정을 한 것일까? 이것은 분명 여운형의 실책이 아닐 수 없었다. 어쩜 아마 엔도는 이런 흥정을 걸어오는 여운형의 제의에 속으로는 코웃음을 쳤을런지도 모른다. 흥정이 끝나자 엔도는 미소 양군이 한강을 경계로 분단 점령하게 될지도 모른다는 도쿄로부터의 전보 내용을 들려주었다. 이 말을 들은 여운형은 몹시 놀랬다.
미소 양군이 한강을 경계로 분단 점령을 할 것 같다고요?
하,
그럼 한강 이북에 위치하고 있는 경성인 소련군이 진주하게 될 것이란 말씀이요?
여운형과의 협상 결과를 보고받은 아베 총독은 극히 만족했다.
하하하하하하. 역시 여운형다운 걸.
각하, 무슨 말씀이신지.
진작 여운형을 총독 자리에 앉혀놓을 건데 그랬어. 응?
각하, 일본 통치하에 조선 총독으로 말씀입니까?
어느 나라 통치하에 조선 총독이든 일본이든 미국이든 소련이든 요는 여운형한테는 조선 총독이라는 최고 권좌가 문제일 테니까 말이야. 응? <laughs>
<laughs> 그, 각하, 그러니까 여훈형은 조국보다도 독립보다도 권력 그 자체를 더 소중히 한다, 그 말씀.
이제 자칫 잘못하다간 조선의 큰 혼란이 야기되겠어.
우리가 물러간 다음의 말씀입니까?
그야 물론 어차피 우리는 종전과 더불어 본토로 물러가야 할 테니까 세 사람만 모여도 당파 만들기를 좋아하는 조선 놈들, 이제 이전 투구에 피비린내 나는 싸움을 벌리겠지. <laughs> 총감,
하.
오래 살아요.
예?
미소 양군이 조선에서 물러간 다음엔 우리가 또 조선으로 나와야겠으니 하는 말이라고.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낮 열두 시
제이오디케이 지금부터 도쿄로부터 방송되는 천황폐하의 중대방송을 중계해드리겠습니다.
아나운서의 소개 멘트가 있자 순간 우주의 시간과 공간이 총 정지하는 느낌이었다. 울던 아이는 울음을 그치고 점심을 먹던 사람들은 수저를 놓았다.
深く世界の体制と帝国の現状とに鑑み、非常の措置をもって時局を
짐 깊이 세계 대사나 제국의 현상발을 감하여 비상시국을 수습해야겠다 느껴 여기 충량한 그대들 신민에게 고한다. 세계의 일반 정세가 오늘 우리 제국에서 지배하고 있는 특수한 여러 관계를 깊이 깊이 생각한 끝에 우리는 비상조치로 피난처를 구하고 현재의 정세를 조정할 것을 결정하였다. 짐은 정부에 명하여 미, 영, 중 및 소련 정부에게 우리 제국이 이들 여러 나라 정부의 공동성명의 조건을 수락할 것을 통고시킨 바 있다. 어김없는 천황의 무조건 항복을 천명하는 성명이었다. 아, 마침내 올 것이 오고야 말았다. 이날이 오기를 고대하기 그 몇 해던가. 조상이 물려준 성이 있으되 내 조상의 성을 쓰지 못했고 내 나라 말이 있으되 내 나라 말을 쓰지 못하면서도 그래도 내일은 모레는 희망이 있으리라 다짐하면서 이날이 오기를 그 얼마나 목마르게 고대했던가.
팔월 십오일 일본 천황의 항복 방송을 들은 경성 시민들은 떼지어 거리로 쏟아져 나왔다. 어느 사이에 누런 당꽃주봉 국민복을 벗어던지고 신사복이 아니면 흰 바지저고리로 갈아입고 나왔다. 손에는 태극기를 들고 나오는 것을 잊지 않았다. 이때 여운형은 군중들의 아우성을 바람결에 들으면서 계동 임상용의 양옥집 이 층에서 안재홍과 홍증식 그리고 여운형의 비석격인 정백 네 사람이 이마를 맞대고 건국준비위원을 선정하기에 여념이 없었다.
어때? 이만하면 되겠지?
몽양 선생,
예.
여기 이 사람들은 모두 연전에 몽양 선생이 중심이 돼서 만든 건국동맹의 맹원들뿐 아닙니까?
아무래도 일을 하자니 주위 사람들을 부를 수밖에 없지 않소. 그래야 손발도 맞을 거고.
안 됩니다. 건국을 준비하는데 이 사람들만으로 될 리 있습니까? 우선 고화 선생도 끌어넣어야 할 끼고 평양에 계신 조만식 선생도 끌어넣어야 할 끼고.
안 선생, 그래야만 민족 진영이 한 덩어리가 됐다는 인상을 국민한테 보여줄 수 있다는 걸 나도 잘 알고 있어. 허나 평양에 어디 지척입니까? 조만식 선생한테 연락을 할래도 시일이 걸릴 거고.
조만식 선생은 그렇다 하더라도 송진우 선생과는 의당 의논을 해야죠.
그럼 그 안 선생이 좀 수고해 주시겠소?
그러죠.